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대표입니다. 오늘은 오믈렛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믈렛 검색해 보시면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만드는 사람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사실 만드는 방법은 거의 같다고 봐야 되죠. 온도 조절 잘하고 모양을 만들 때 조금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거 외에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오늘 저도 여러분한테 오믈렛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면서 가정에서 만들 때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간단한 요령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 방법 한 가지로 세 가지 오믈렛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치즈가 들어간 치즈 오믈렛, 그리고 낫또가 들어간 낫또 오믈렛, 그리고 아주 매운 불닭볶음이 들어간 불닭 오믈렛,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세 번째에 관심이 탁 꽂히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잘 배워두시면 계란 한 가지만 있으면 언제든지 괜찮은 술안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잘 한번 따라와 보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정식 오믈렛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재료 먼저 말씀드릴게요. 오늘 사용할 재료들입니다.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란을 부칠 때 사용할 버터인데요. 버터 없으면 식용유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일반 소금, 그리고 설탕, 그리고 아주 매운 고춧가루, 그리고 닭고기 안심인데요. 닭 가슴살 한 절반 정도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사이즈는 왕란이라는 좀 큰 사이즈인데요. 특란이라든가 대란, 중란 상관은 없습니다. 계란 양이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 조절하시면 되고요. 치즈 2장 준비했고요. 요 밑에 있는 것은 낫또입니다. 그리고 고추장 아주 조금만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굴소스 약간, 그리고 후춧가루, 그리고 위에 토핑으로 사용할 파래 김가루 하고요. 돈가스 소스, 그리고 마요네즈 조금 준비했습니다. 오늘 사용할 재료는 이게 답니다. 자, 이제 오믈렛을 만들겠습니다. 오믈렛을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오믈렛은 사실 별거 아니에요. 이름이 좀 예쁠 뿐이지 계란을 그냥 탁 까가지고 바로 익히면 그냥 후라이가 되는 것이고, 잘 풀어가지고 팬에다 붙이면 그게 오믈렛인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먼저 치즈 오믈렛을 만들면서 오믈렛을 예쁘게 만들기 위한 요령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계란 사이즈는 왕란입니다. 왕란 기준으로 저는 3개를 사용할 건데, 여러분 일반 이거보다 조금 작은 계란을 갖고 계시면은 4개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 계란 양은 여러분 편한 대로 조절하시면 되는 거지, 조금 더 넣어도 상관없고 조금 덜 들어도 괜찮아요. 대신 양이 너무 적으면 모양 잡기가 좀 힘들어지고 너무 많으면 먹기 질리니까 계란은 3, 4개 정도로 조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밑간은 좀 해주셔야 맛있어요. 밑간이 잘 돼 있어야 계란맛도 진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밑간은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소금으로만 밑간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물론 개인 기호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요 정도? 계란 후라이 할 때 정도, 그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과하게 들어가면 짜면 안 되니까 조금 모자라게 넣으시는 게 좋겠죠. 소금 넣고요. 보통 오믈렛을 만들 때 설탕을 보통 안 넣으시는 편인데, 저는 설탕을 넣어요. 왜냐면 좀 단맛이 좀 살짝 나는 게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설탕을 넣는데요. 여러분 설탕을 넣고 안 넣고 여러분 자유니까 여러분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설탕 반 수저 넣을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가급적이면 조미료 같은 건 넣지 마세요. 조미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넣으실 수도 있는데 조금만 들어가도 맛이 많이 느껴지니까 가급적이면 조미료 사용은 하지 마십시오.
자, 계란 잘 풀어주시고요. 보통 계란을 이렇게 잘 풀은 다음에 그 고무망에다가 걸러주잖아요. 찌꺼기처럼 있는 하얀 투명한 그 알갱이 같은 걸 제거하기 위해서, 또 곱게 풀어지기 위해서 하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정에서 오믈렛 하나 만들어 먹는데 계란 몇 개 까놓고 굳이 체에다가 걸러야 되는가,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진 않아요. 여러분 가정에서 해 드시는 거니까 그냥 하셔도 괜찮습니다. 잘 풀어주시는 게 중요한 거죠. 팬은 좀 작은 팬이 유리해요. 가급적이면 20cm 전후 정도 사이즈의 작은 팬이 유리하고요. 깊이가 너무 얕은 팬은 여러분이 좀 숙련되지 않은 경우에는 조금 계란이 밖으로 튀어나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요령이 조금 깊이가 살짝 있는 팬이 조금 유리해요. 버터 한 조각을 넣는데 버터는 이 정도 넣습니다. 좀 더 넣어도 괜찮아요. 여러분 좋아하시면 버터 넣으시고, 버터를 전체적으로 잘 문질러 주세요. 안쪽 면까지 골고루 묻도록 돌려서 잘 문질러 주셔야 됩니다. 특히 이 옆면보다 요쪽 앞쪽 있잖아요. 요쪽 앞 프라이팬 앞쪽 요쪽으로 버터가 잘 묻어 있어야 돼요. 자, 팬이 뜨거운 상태에서 바로 계란을 붓고요. 자, 멈추지 말고 바로 저어주기 시작합니다. 불이 지금 세기 때문에 바닥부터 바로 익어요. 익는 게 바로 보이죠? 덩어리가 지면서 익거든요. 그때 빨리빨리 잘 저어주시고, 테두리 부분이 빨리 익으니까 익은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막 섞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빨리빨리 안쪽으로 넣어서 막 돌려주세요. 불 줄이지 마시고 이때는 막 저어주십니다. 하다가 덩어리가 많이 늘어나면서 걸쭉해지려고 하죠. 그때 후라이팬 빨리 드세요. 들고 불을 여러분 줄일 수 있는 만큼 최소로 줄이셔야 돼요. 다시 또 저어줍니다. 저어주다 보면은 덩어리가 좀 걸쭉해졌죠? 잽싸게 준비된 치즈를 손으로 막 뜯어서 넣어주세요. 빨리 넣으셔야 됩니다. 이때 오래 걸리면 안 돼요. 좀 멀리 이렇게 잡으세요. 냄비 끝에만 잡으신 다음에 주먹을 이용해서 이쪽 부분, 프라이팬 이쪽 부분을 통통통통 치세요. 치면서 프라이팬을 이렇게 앞으로 기울이시면은 계란이 이동하죠. 앞쪽으로 이렇게 살살살 치시면 이동합니다. 이렇게 든 상태에서 안쪽 부분을 이렇게 말아서 덮으세요. 이렇게 말면서 양쪽 부분을 이렇게 좀 더 눌러주시고, 이렇게 나온 부분도 이렇게 덮어주시고, 후라이팬에 온폭 들어간 부분을 이용하니까 모양 내기가 좀 쉽죠. 불 위에 계속 있지 마시고 불에서 내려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모양을 조금씩 조금씩 만드시면은 모양이 잘 잡힙니다. 자, 여기 모양이 좀 지저분하죠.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젓가락을 요 밑에 살짝 걸치신 다음에 후라이팬을 살짝 들면서 제껴주면은 얘가 요렇게 넘어갑니다. 쉽게 넘어가요. 살짝 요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손잡이 쪽으로 요렇게 흔들면서 당기세요. 계란을 요런 식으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취향대로 계란을 익혀주시는 겁니다. 속이 크림처럼 부드러운 그런 형태의 어떤 질감을 원하시면은 바로 접시에 담아서 드시면 되고요. 너무 물렁물렁하고 물컹거리기 싫고 약간 조금 포실포실하면서 단단한 게 좋다, 그러면 조금 더 익히시면 돼요. 15초에서 20초 정도만 더 익혀도 완전히 질감이 달라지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몇 번 해보시면 금방 알아요. 살살살 흔들면서 이렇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치즈 오믈렛 금방 만들었습니다. 모양 괜찮게 나온 것 같네요. 치즈 오믈렛은 빵과 함께 먹어야 맛있습니다. 프라이팬에 버터 흔적이 좀 아직 남아있죠. 팬을 살짝 달궈주신 다음에 식빵 한 장으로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싹싹 팬을 닦는 거죠. 식빵으로. <laughs> 돈가스 소스 한 군만 살짝만 뿌려주겠습니다. 자, 치즈 오믈렛 완성됐습니다. 아주 쉽죠? 바로 이어서 낫토 오믈렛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낫또에 들어있는 겨자 소스와 간장 소스 넣어주고요. 잘 저어줍니다. 걸쭉한 진액이 많이 나올수록 좋긴 합니다만 오믈렛에 넣을 때는 이 진액이 너무 많으면은 너무 그 질감이 걸쭉거릴 수 있고 또 따뜻하게 먹는 거니까 너무 많이 젓지 마시고요. 소스하고 어느 정도 잘 섞이고 서로 어느 정도만 엉기면 될 정도로 조금만 저어주시면 돼요. 네, 이 정도면 됐습니다. 자, 계란을 아까와 같이 3개 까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조금, 이번에 또 설탕 넣겠습니다. 설탕 넣고 안 넣고는 여러분 마음이에요. 불 켜고 버터 한 조각 넣고요. 잘 묻혀주셔야 됩니다. 계란물 넣고요. 똑같죠? 요령은 낫또만 들어갈 뿐입니다. 자, 연락에 저어주시고 테두리 부분이 먼저 익는 거를 안쪽으로 잘 밀어 넣으시면서 저으셔야 돼요. 이렇게 조금 걸쭉해졌다 싶을 때 내리시고 불을 최소로 줄일 수 있는 만큼 줄이세요. 낫또가 좀 이렇게 흐물텅거리는 어떤 그런 질감이 좀 있기 때문에 계란 자체는 조금 단단하게 익히시는 게 좋아요. 내용물이 들어갈 거니까 조금 넓게 퍼뜨리는 게 좋습니다. 낫또 한 팩 다 넣어주시고요. 오믈렛 모양이 길쭉하게 나오니까 낫또를 옆으로 길게 퍼뜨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럼 낫또가 밖으로 기어 나오니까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서 모양 잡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쪽 면으로 낫또 전체를 다 덮을 만큼 휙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죠. 이쪽에서도 이렇게 오므려 줍니다. 팬을 끼울이면서 통통통통 치면은 이렇게 밖으로 나가요. 약한 불 위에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오므리니까 오믈렛입니다. 어느 정도 오므라졌다 싶을 때, 자, 젓가락을 여기 끝에다가 살짝 대신 다음에 요 라인을 기준 잡아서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손잡이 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고요. 만져봐서 살짝 탄탄해질 정도로 익히시면 좋아요. 접시에 담으실 때는 이렇게 살살살 흔들면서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샐러드를 좀 올려볼게요. 마요네즈, 돈가스 소스, 파래김가루 좀 뿌려주겠습니다. 완성됐습니다. 간단하게 금방 만든 것 치고는 꽤 괜찮은 요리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하나 더 만들어야죠. 어찌 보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불닭 오믈렛 만들겠습니다. 닭고기 안심을 준비했습니다만 닭고기 가슴살이든 닭 다리살이든 여러분 편하신 대로 쓰시는 건 문제 안 됩니다. 양은 굳이 말씀드리자면 100g 안 될 것 같아요. 한 80에서 90g 정도, 그 정도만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닭고기를 가급적이면은 가늘고 길게 썰어줍니다.
그냥 막 썰으셔도 돼요. 자, 닭고기살 매콤하게 양념을 할 건데요. 양념은 간단하게 할 거예요. 복잡하게 하지 않고 겉에 오믈렛하고 같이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맛이 어느 정도 나니까 너무 복잡하게 양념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약간 매콤하고 약간 짭짤하고 약간 달콤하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굴소스, 자, 밥숟가락으로 3분의 1 정도 조금만 넣습니다. 만약 굴소스 없으면은 이것 때문에 굴소스 사지 마시고요. 간장 조금 넣으셔도 괜찮아요. 고추장 3분의 1 숟가락 정도, 이 정도만 넣고요. 설탕을 조금 넣어주는데요. 설탕도 밥숟가락으로 한 3분의 1 정도 조금만 넣으시고요. 고춧가루는 좀 많이 넣어야죠. 그래야 매캐한 맛이 나올 테니까. 이거는 좀 매운 청양고춧가루인데요. 여러분 가정에 있는 고춧가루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좀 넉넉하게 넣겠습니다. 후춧가루 좀 넣어주고요. 자, 잘 비벼주고요. 좀 뻑뻑하죠. 여기다 미림이나 아니면 뭐 참기름이나 이런 걸 좀 넣어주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볶을 때도 좀 뻑뻑하게 완전 드라이하게 그렇게 볶아줘야 오믈렛하고 잘 어울리기 때문에 좀 촉촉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식용유 조금만, 아주 조금만요. 닭고기 넣습니다. 잘 볶아주면 됩니다. 좀 바짝 잘 익혀주세요. 수분이 없을 정도로. 수분이 너무 없다 보니까 탈 수도 있으니까 자, 불 조절해가면서 타지 않게 잘 볶아주세요. 약간 드라이하도록. 지금은 물기가 거의 없는데 오믈렛을 딱 만들고 나잖아요. 그럼 이 살에서 수분이 또 나와요, 나중에. 그래서 오믈렛을 딱 잘랐을 때 국물이 물이 쭉 흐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좀 이렇게 바짝 볶아주세요. 오믈렛에 들어가는 속재료는 오믈렛 자체가 속이 부드러운 게 특징이니까 들어가는 속재료는 수분 함량이 적은 게 좋습니다. 수분이 많으면 오믈렛을 딱 가르는 순간 물이 쭉 흐르면서 좀 안 좋아요. 어우, 뭐 이대로 술안주 되겠는데 이거. 그릇에 담아두시고요. 일단 팬을 깨끗이 닦아오겠습니다. 자, 똑같죠? 버터 잘 문질러서 넓게 잘 발라주시고요. 계란물 붓습니다. 속재료만 달라질 뿐 다 똑같습니다. 신나게 잘 저어주시고, 아까 낫토 할 때랑 마찬가지로 모양을 예쁘게 잡으려고 이 닭고기를 길게 퍼뜨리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어차피 이게 밖으로 더 기어나오고 모양 잡기 더 어려우니까 그냥 가운데 잘 몰아서 놓으시고 계란으로 덮어주시면 됩니다. 자, 팬을 기울이면서 통통통통 칩니다. 그럼 앞으로 이동을 하죠. 이렇게. 자, 이때 이런 식으로 불 위에 너무 오래 올려놔 가지고 계란이 약간 좀 끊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네요. 자, 이때는 잽싸게 빨리 뒤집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속재료가 많이 들어간 오믈렛은 계란 자체가 너무 크리미하면은 조금 먹기 안 좋으니까 살짝 단단하게 익혀주세요. 자, 매운맛이 있는 불닭 오믈렛은 뭐랑 어울릴까요? 밥이죠 뭐. 불닭 오믈렛 완성됐습니다. 오믈렛을 만들 수 있는 한 가지 요령만 여러분이 연습하셔가지고 조금만 익숙해지면은 속재료 간단하게 바꿔서 얼마든지 다양하고 맛있는 오믈렛을 언제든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좀 어렵게 생각되는 요리이긴 해요. 이 모양이 이렇다 보니까. 하지만 여러분 한두 번만 해보시면은 금방 돼요. 요리는 배우는 게 아니라 익숙해지는 거죠. 자, 이제 먹어야죠.
방금 만든 오믈렛 먹어보겠습니다. 치즈 오믈렛입니다. 역시 치즈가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죠. 불닭 오믈렛입니다. 밥과 함께 있으니까 왠지 보기만 해도 든든해 보이네요. 자, 이것은 낫토 오믈렛. 왠지 낫또는 좀 뭐랄까 다이어트 식품 같은 느낌이 있어서 샐러드랑 함께 구성해봤습니다. 색감은 제일 좋군요. 자, 이제 열심히 먹겠습니다. 오늘은 먹을 게 좀 많네요, 양이. 제가 많이 먹으려고 이걸 3개씩이나 만든 게 결코 아닙니다. 요리 한 가지만 배우면은 약간의 응용을 통해서 다양한 요리에 다양한 맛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한 거지, 결코 제가 한 번에 다 먹으려고 욕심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오늘은 간식이라기보다는 뭐 식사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이놈을 준비했습니다. 아사히 슈퍼드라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맥주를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맥주를 안 먹었어요. 그냥 거품나는 술이 싫어서 입도 안 댔는데 다양한 맥주 맛을 좀 알아야겠다 싶어서 공부하는 차원에서 조금씩 조금씩 먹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앉은 자리에서 몇 번씩 먹습니다. 확실히 이게 밥 먹을 때는 맥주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목을 축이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순한 맛부터 먹어봐야겠죠. 치즈 오믈렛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치즈가 많이 들어간 치즈 오믈렛. 아침용이네요. 아침용. 버터가 살짝 묻은 토스트. 빵이 좀 바삭하면 좋을걸. 제가 치즈 오믈렛을 처음 만들 때는 이 슬라이스 치즈가 아니라 피자에 들어가는 쭉쭉 늘어지는 그런 치즈를 넣었거든요. 따뜻할 때 딱 먹을 때는 치즈가 쭉쭉 늘어지는 게 굉장히 매력있고 맛이 좋은데, 조금만 식으면 그 계란이 치즈를 잡아주질 못해가지고요, 한 조각 딱 드는 순간 치즈가 몽땅 딸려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슬라이스 치즈만 사용합니다. 이 돈가스 소스가 살짝 묻은 부분이 또 괜찮네요. 치즈는 빵이지. 빵 다음에 맥주고. 낫또가 들어갔다고 하니까 왠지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찔 것 같네요. 오. 이 낫또와 완전히 익지 않은 어떤 크리미한 어떤 그런 계란하고 섞이니까 일뜻 별미네요. 상당히 괜찮은 맛입니다. 그 낫또의 어떤 그 쎄할 수 있는 청국장 향이 있잖아요. 이게 많이 죽어요. 신기하네요. 샐러드도 좀 먹고요. 야채를 많이 먹으면 몸에는 좋지만 정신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낫또를 좀 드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해서 먹어보세요. 낫또의 새로운 맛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입가심 해주시고. 매운 불닭 오믈렛 잘 가봤습니다. 무슨 뭐 고기 파이 같은데요? 그래, 오늘의 주인공은 너다. 어떤 맛이냐면요, 때리고 달래주고 때리고 달래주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매운데 부드럽고 부드러운데 매워요.
밥이 땡깁니다. 밥이 땡겨. 야, 이거 혼자 먹기 아깝다. 좀 먹을래? 불닭 오믈렛 진짜 맛있어. 조금만 먹어, 조금만. 밥이랑 먹어야 맛있어. 밥 많이 먹어, 밥.
밥을 이렇게 먹으니까 주먹밥으로 했으면 맛있었겠다.
많이 먹어, 많이. 맛있냐?
네, 맛있어요.
엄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집에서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